이런 캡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러자.
그러니까 캡처는 자제해줘.
여러분이 짱입니다.
부탁할게.
친구들아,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공연 제목, 노래 제목.
아직 정답 안 나왔어.
정답 나, 나왔다고 얘기해주세요.
아, 고마워.
다음, 다음.
아, 이 할 수 있어요, 형.
자, 자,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공연 제목, 넘버 제목.
아, 이거 이렇게
다음.
잘하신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자, 자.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나다! 나다, 나다.
와, 저걸 맞춘다. 리프라이즈까지 맞췄어?
네. 저기 이, 이쪽까지 와서 봐도 된다니까. 자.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형님 잘못 걸렸어.
얘는 너무 어려운데?
와! 어떡해! 어떡해! 패스가 없어. 도와줘, 어떡해?
어?
다섯 글자.
아.
와!
우와!
와! 이야. 와. 어! 어!
어?
어. 뭐 이제 이걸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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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야!
이게 한숨 쉬고 있어.
어, 오.
오.
역시 오, 오천명 배우.
맞네, 둘 다 오천 명 썼잖아.
나왔어?
아, 어.
어.
오, 야.
야, 진짜 천재십니다. 일단
이거 어 그거지.
이 작품?
이 작품.
많이 먹다. 아.
이거 뭐야?
나 이거 몰라.
나 이거 진짜 모르겠어.
근데 그 내 공연에서 그냥 알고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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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채.
어.
부채.
어, 맞, 맞네, 맞네, 맞네.
응, 이거 하고 하고
어, 박정표 배우 잘하네.
어, 어, 잘한다, 잘한다.
하고 <laughs> 계속.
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어.
아!
아하. 이 아, 아, 모르.
그러니까
그렇지.
네, 음,
노래 부르면 안 돼?
음, 음.
어, 어, 어.
어휴,
아, 나 이거 몰라.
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어떻게 설명해? 아.
규영이를 데, 막
팬텀 팬텀.
저. 하! 저 이거 하!
나왔어요.
와! 야.
나온 게 너무 신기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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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앉아. 맞췄지?
아, 저 노래했거든요.
야, 이걸 해야지, 이걸 이거. 어. 아, 고맙다.
아!
바바리 치와봐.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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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리도 못 맞추겠.
어.
이거
나 진짜 모든 걸 내려놨어.
좀 길게 해봐. 더 고음이야.
이거 캡처하면 가만 안 둘 거야.
응.
이거는 금방 아실 것 같은데 나와서
나왔어요.
아, 형이 앉아요. 내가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 서로 내 생일 선물로 그런 캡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러자. 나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
아까 캡처는 자제해줘.
여러분 짱입니다.
자, 그 저기 동현 배우님이랑
부탁할게. 저 보현입니다. 예.
어.
같이 이 홍트 양도 이걸 해야 되거든요.
와. 파이팅! 원래 경수 오빠가 홍투라며.
아, 나 혼자. 네, 자,
어? 무슨 얘기야?
오빠가 걸렸다며.
형이 걸렸다며요.
게임인가요?
예, 예, 그 경, 경수 배우님도 전혀 이거 처음 해보시니까 모르실 텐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없다.
어.